여러분, 지금 정말 큰일 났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환율 천오백 원 이야기가 나오고 다들 달러를 사야 하네, 금을 사야 하네 시끄럽죠? 그런데 말입니다. 정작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실시간으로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체감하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아주 작심하고 여러분의 뒤통수를 탁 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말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밥 한 끼, 출근할 때 넣는 기름 한 방울에 여러분의 미래가 걸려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 이름은 닉입니다. 저는 환율과 실물 자산, 이 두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이 경제의 생태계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는 사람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나는 정말 열심히 사는데 왜 통장 잔고는 자꾸 깎여나는 것 같지? 라는 이 지독한 고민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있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오늘 그 불안함의 정체를 확실히 밝혀드리고 부자들이 조용히 타는 안전벨트가 무엇인지 다 공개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된다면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보통 환율이 천오백 원까지 치솟으면 다들 뭐라고 합니까? 달러 사야 한다, 현금이 왕이다, 이런 말들 많이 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건 하수들이나 하는 소리입니다. 음, 사실 말이에요. 부자들은 이미 이미 환율인 이백 원, 천삼백 원일 때 달러 쇼핑을 다 끝냈어요. 지금 천오백 원 언저리에서 달러를 사는 건 이미 다 오른 주식을 상한가에 따라가는 거랑 다를 게 없단 말입니다. 그럼 진짜 부자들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걔네는 지금 달러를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판 돈으로 아주 은밀하게 이 땅을 사모으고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무시무시한 놈이에요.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데 경제 성장은 멈춰버리는 최악의 상황 말이죠. 자, 생각해 보세요. 물가가 오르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죠? 그런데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도 마음대로 못 올려요. 그럼 우리가 은행에 넣어둔 예금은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앉아서 녹아내리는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쇼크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주식시장은 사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고 현금을 쥐고 있던 사람들은 구매력이 반토막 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지옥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률이 수백 퍼센트씩 터진 자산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요. 모든 땅이 다 똑같은 가치를 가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강남 아파트 부지나 상가 부지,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 그런 땅은 부자들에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건물 지어봤자 이자 감당도 안 되고 분양도 안 되니까요. 지금 부자들이 조용히 정말 소문 안 내고 사모으는 땅은 바로 식량 안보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땅입니다. 여기서 수학적으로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볼까요? 환율이 천오백 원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나라는 곡물 자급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우리가 먹는 빵, 고기, 사료, 식용유의 대부분이 수입이죠. 환율이 오르면 수입 단가가 오르고 물류비가 오릅니다. 그럼 마트의 식료품 가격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체감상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게 됩니다. 자, 이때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갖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그 먹거리를 생산해낼 수 있는 생산 수단을 가진 사람입니다. 즉, 농지와 임야를 가진 사람들이죠. 실제로 통계를 한번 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빌 게이츠 형님이 왜 미국 전역의 농지를 삼십만 에이커 넘게 사 모았을까요? 그 형님이 심심해서 삽질하고 농사 지으려고 그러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화폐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는 세상에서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돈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 정확히 꿰뚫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십 년 동안 미국의 우량 농지 가격 상승률은 나스닥 지수의 상승률을 상회하는 구간이 아주 많았습니다. 변동성은 훨씬 적으면서 말이죠. 여러분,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집니다. 왜 부자들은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실물 자산에 집착할까요? 그건 바로 심리적 안전벨트 때문입니다. 주식이나 코인은 하락장에 패닉 셀이 나오죠. 무서우니까 던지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땅은, 특히 식량을 생산하는 땅은 하락장에 던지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고요? 내가 굶어 죽지 않으려면 가지고 있어야 하니까요. 즉, 하락장에서 가격 방어력이 압도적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닉, 나 돈 없어요. 땅 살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그건 수십억, 수백억 가진 사람들 이야기 아닙니까? 음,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당장 시골 내려가서 논 사고 밭 사라고 이 영상 찍는 거겠습니까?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부자들의 이 사고방식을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그대로 복사해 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이 직접 수만 평의 땅을 살 수 없다면 그 땅의 가치를 담고 있는 그릇을 사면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미국이나 한국 시장에는 농업 리츠라는 게 있습니다. 거대 농지를 소유하고 거기서 나오는 임대료와 생산물 수익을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나눠주는 회사들이죠. 아니면 농산물 가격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있고 스마트팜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핵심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종이돈이라는 허상에만 머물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종이돈은 타버리지만 실물 자산은 그 열기를 먹고 더 크게 자라납니다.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인플레이션은 사실 가난한 사람의 주머니를 털어서 부자의 주머니를 채워주는 가장 합법적이고 잔인한 도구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통장에 천만 원을 넣어뒀는데 물가가 십 퍼센트 올랐다고 칩시다. 그럼 여러분은 가만히 앉아서 백만 원을 도둑 맞은 거예요. 하지만 부자는 그 천만 원으로 물가 상승분을 그대로 반영하는 실물 자산을 사둡니다. 그럼 그 부자는 가만히 앉아서 백만 원을 더 버는 셈이죠. 이게 부의 양극화가 일어나는 진짜 원리이고 부자들이 환율 위기 때 웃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삼 단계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 자산의 최소 십 퍼센트는 반드시 진짜 물건의 가치와 연동시켜야 합니다. 금도 좋고 은도 좋지만 저는 조금 더 시야를 넓혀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자재, 특히 식량과 관련된 자산 비중을 조금씩이라도 가져가 보세요. 환율 오백 원 시대에 원화 예금만 들고 있는 건 구멍난 구명보트를 타고 폭풍우 속으로 나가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두 번째, 공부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내일 어떤 주식이 오를까요? 이런 건 전문가들도 몰라요. 대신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환율이 이 모양인데 우리나라에서 대체 불가능한 자원을 가진 곳은 어디죠? 혹은 정부가 식량 안보를 위해 대규모 예산을 투입하는 분야는 어디지라고요. 부자들은 이미 국책 보고서를 읽으면서 미래의 식량 기지가 될 땅들을 점찍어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방의 용도 변경 가능성을 주목하세요. 인구 절벽이라고 지방 땅값이 다 떨어질 것 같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스마트팜, 재생에너지 단지, 데이터 센터 이런 것들은 넓은 땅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결국 이런 시설들을 유치하기 위해 특정 지역의 규제를 풀고 땅의 가치를 높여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부자들이 시골 땅을 우습게 보지 않는 진짜 이유입니다. 음... 사실 말이죠. 저도 처음 경제 공부를 시작할 때는 이런 이야기가 너무 멀게만 느껴졌어요. 당장 이번 달 카드값 내기도 힘든데 무슨 땅 타령이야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여러분, 그 생각의 프레임을 깨지 못하면 평생 카드값 걱정하며 살아야 합니다. 부자들은 돈이 많아서 부자가 된 게 아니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가치의 흐름을 먼저 읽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중에 가장 핵심은 이겁니다. 돈은 숫자가 아니라 에너지다. 환율이 천오백 원이 된다는 건 우리나라라는 시스템의 에너지가 외부로 유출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그 에너지를 붙잡아 둘 수 있는 단단한 자산을 쥐고 있어야 합니다. 아파트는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이 출렁일 수 있지만 비옥한 토지와 거기서 나오는 먹거리는 인위적으로 공급을 늘릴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희소성의 가치이고 부자들이 끝까지 움켜쥐는 안전벨트입니다. 여러분, 지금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닉, 그래서 정확히 어떤 종목을 사라는 거야? 어느 동네 땅을 보라는 거야? 라고 묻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단순히 물고기를 받아먹는 사람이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법을 배우는 분들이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실물 자산의 원리를 가슴에 새기고 내일부터 마트에 가보세요. 아, 밀가루 값이 이렇게 올랐네? 하고 한숨만 쉬지 마시고, 그럼 이 밀가루를 유통하고 땅을 가진 기업의 가치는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훈련을 시작하세요. 그게 부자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좀 길었죠? 하지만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여러분이 살아남으려면 이 정도 공부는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이 위기는 누군가에게는 전 재산이 녹아내리는 재앙이겠지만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에게는 부의 사다리를 갈아탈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될 겁니다. 세상은 딱 여러분이 준비된 만큼만 보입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현금을 쥐고 벌벌 떨 때 차갑게 계산하고 진짜 가치를 선점하는 사람, 저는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안목을 단 일 센티미터라도 넓혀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밤을 새우며 이런 경제적 통찰을 공부하고 나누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선 돈의 흐름을 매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닉이 여러분 옆에서 계속 고민하고 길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부유하고 더 당당한 내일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충격적이고 졸라 쉬운 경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